네, 이제 두칼레 궁전 우선 외부 외관부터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궁전의 이제 외관을 보시면 유럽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저는 요렇게 비슷한 거 못 본 것 같은데 이런 건축 양식이죠. 저는 처음에 보고 그래서 되게 특이하다 생각했어요. 약간 병원? <laughs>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요새 같기도 했거든요. 네, 이 첨탑이 있는 뭐 그런 뾰족뾰족한 느낌의 고딕 양식도 아니고, 뭐 옆에 이제 산마르코 대성당처럼 둥근 돔 형식이 있는 뭐 비잔틴 양식도 아니고 이것이 뭔가 했는데, 이 건물에는 제가 방금 얘기한 고딕 양식이랑 비잔틴 양식이 복합적으로 표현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두칼레 궁전의 이제 건축 양식을 Venezia 고딕 양식이라고 이제 따로 부르기도 한다고 하네요. 두칼레 궁전이 처음 지어진 시기는 뭐 다 말이 달라요. 810년, 뭐 813년, 816년 다 말이 다른데 저희는 그냥 <laughs> 편하게 9세기라고 통일할게요. 9세기에 당시 Venezia 공화국의 총독, 영어로 이제 도제라고 하고 여기 말로는 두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후로 도제라고 통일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이 도제가 최고 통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안젤로 파르티시아코라는 사람이 이제 도제 자리에 처음으로 오르게 되면서 이것을 자신의 거처를 마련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이렇게 확장하고 발전해서 궁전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칼레 궁전이라고 하는데, 두칼레 궁전, 아까 제가 뭐 Venezia 공화국의 총독을 뭐 두카, 여기 말로 두카라고 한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짐작가시겠죠? 해석하면 여기가 이제 총독의 궁전, 두칼레 팰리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9세기에 지어진 두칼레 궁전은 10세기의 화재로 인해 붕괴가 돼서 당시의 흔적은 거의 남아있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보고 있는 건 12세기 말 이후로 재건축되어서 14세기, 15세기 걸쳐서 계속 보완하고 리모델링한 모습이에요. 최초의 모습은 마치 요새 같은 고딕 양식의 건축물이었다고 하는데 제 예상이 <laughs> 맞았죠? 근데 이게 이제 긴 시간 동안 재건축 작업이 진행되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양식들이 섞여서 지금의 모습이 완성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두칼레 궁전에 여러 양식들이 섞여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서유럽의 고딕 양식뿐만 아니라 동로마 제국의 비잔틴 양식까지 이제 영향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거는 바로 당시 Venezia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상무역 국가였기 때문에 무역을 통해 접하는 여러 문화들이 영향을 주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새로운 것들을 이제 계속 받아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건축 양식에도 접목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